세게 쳐, 언니.
야, 지지 않으려고 하는 의지가 딱 보이는구만.
내려주세요.
어머!
오케이!
이번 게임 내 마음에 아주 쏙 드는데?
네키 티비.
네키
아, 이거구나. I'm sorry.
처음부터 합의했어.
네키
네키 티비.
네키티비의 유경.
동우?
민서입니다.
이 멤버 익숙하지 않아요?
네.
네, 좀 익숙하죠? 테니스, 테니스, 니스, 니스, 테니스.
네. 저번에 테니스 하지 않았나요?
맞아요.
저번 경기 어땠어요?
아, 아쉬웠어요.
아쉬웠어요.
재밌었어요. 대표적인 선수하고 싸워 좋았어요. 저는 <laughs> 마냥 기분이 좋았어요.
테니스를 다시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할 거예요?
네!
당연히 해야죠.
당연히 해야죠.
다른 국가대표 선수 만나고 싶어요.
오, 누구 만나고 싶어요, 국가대표?
몰라요. <laughs>
그냥 만나고 싶어?
네.
네.
또 전설분을 한 분.
네?
어, 아까 따로 촬영할 때 민서가 지나가는 전설분을 봤다고.
맞아요. <laughs>
여자분이시니 남자분이시니 컸어 작았어?
진짜 해.
키는 중간.
중간이면
백오십 센티미터?
아니지. 그건 너무 작지.
백사십?
내가 딱 보기에는 백칠십 조금.
안 넘어?
넘었어?
아, 몰라. 나. 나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조금 잘생겼어요.
<laughs> 오.
그럼 나랑 닮아.
아니야, 동호야.
이제 전설분 만나볼까요?
네.
땡.
네. 전설은 어디 숨어 있어요?
몰랐지?
탈의실에 숨어 있어요? 뭐야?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기다려봐.
뭐야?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디 있어?
거기 우리가 비친다.
얘도 못 봤어? 아니 누나.
여기 있었어? 여기 있었어?
어? 어?
아.
봤어?
아!
어? 봤어?
아, 뭐야!
아, 뭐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
테니스의 전설이 등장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짜잔!
아니, 뭐하냐고.
짜자잔!
아, 이게 뭐예요?
<laughs> 어, 요 테니스 얼마나 잘하기 어려운데 무시했다가 큰 코 다치는 게임이에요.
있어요.
재밌겠죠?
네.
아! <laughs>
쌤이랑 할래요.
저는 저 쌤이랑
이거 엎어라 뒤집어라 하자. 엎어라 뒤집어라 한 판.
동우랑 네네
한 판.
에이, 저 그냥 동우 할래요.
이거 뭐야? 어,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하자. 그럼 쌤이랑 하고.
테니스의 전설과 함께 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내가 이거 잘
시작.
와! 아, 됐다.
와, 우리 팀 질 뻔했어.
나가면, 그치. 힘 조절이 필요하네, 이건.
힘 조절 잘해. 잠깐만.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어?
뭐야? 자, 시작.
동우야, 힘 조절 잘하고 방어 잘 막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표정이 좀 굳어가는데? 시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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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실 뻔. 잠깐만. 아이고, 미안, 미안. 테니스채를 부셔버렸네.
삐.
아, 얘 왜 자꾸 돌아가냐? 아, 얘가 움직, 아, 이러면서 움직이는 거네, 얘들아.
네!
아, 얘 참 처음 알았어. 제가 이 테니스의 전설이어서.
와, 알겠습니다.
어머나, 어, 부실 뻔했네. 자, <laughs> 나 이, 이 원망의 눈빛을 견딜 수가 없어요. <laughs> 나 무서워.
괜찮아요.
우리 지는 팀 뭐 하기로 할까?
진 사람 맛있는 거 사주기.
그래, 그래, 그러자.
오케이! 치킨, 치킨!
오늘 저녁 사기.
치킨, 치킨!
떡볶이 먹자.
오늘, 오늘 끝나고 떡볶이 사주기.
그래, 그래, 그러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신전.
근데 미안한데 우리 엄마가 오늘 나 저녁을 떡볶이.
신전. 그럼 여기 집으로 놀러 가서 먹는 걸로 하자.
아니!
나는
<laughs> 자, 준비. 시작!
아, 힘들어요. 열심히 해. 힘내. 오! 막는 것도 잘해야 돼 이거. 컨트롤은 누가 더 잘하는데 공격은 얘가 더 잘해.
와, 오케이.
아니 아니야. 왜 여기를 쳐야 돼? 아 근데 얘를 좀 앞으로 하고 여기를 쳐야 돼.
아니, 아니, 이거 안 돼. 이거 말해주면 안 돼.
알려주면 안 되지.
나는 막는 걸 잘하고 공격을 못해.
그렇구나.
음. 아! 아, 아예 넘어가면은 이쪽이 일 점. 더 있어야 돼.
이번 게임 내 마음에 아주 쏙 드는데? 막는 것만 잘하면 돼, 친구야.
이게 무조건 이게 너무, 이게.
아이. 아! <laughs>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내가 판 뒤집어.
빨리 빨리.
오! 야 진짜 막는 거 진짜 잘한다. 와.
빨리 해.
잠깐만, 잠깐만.
야, 왜 빼?
아!
얘 중간에 뺐어요.
자, 고! 점수.
괜찮아. 괜찮아.
자, 네 번째 라운드, 네 번째.
괜찮아.
마지막 걸로 멘트 다 빼고 할게요.
아, 우리가 떡볶이 살 순 없지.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 팀은 이길 수 없어.
난 절대 지지 않아. 시작!
이러면 우리가 이거지.
일 점.
일 점.
내가 하자 그랬잖아.
한 번 하고 이제 너 할 수 있어.
일 점.
그래.
이게 결승전이라니까?
아니, 괜찮아. 우리 떡볶이.
이 점.
봐봐.
와!
봐봐.
<laughs> 아니, 약간 이 중간에 살짝 사람들이 안 보일 때 공략 잘.
또 던지려고 한다니까. 야, 이제 이제 팔을 뒤집어놔야겠구만.
자.
나이스?
아니지! 이거 나가면 나간 걸로 했잖아.
이러면 너네가 진 거지. 아니죠, 아니죠.
아니야, 말했잖아. 그쵸? 여기 나가면 나간 거다라고 쌤이 시작 전에 얘기했어.
여기에요? 아, 그럼 여기로만 와야 이기는 거예요?
어, 어.
아니. 아, 힘 조절 잘해라.
그럼 너가 진 거지.
사 점.
뭐요?
아, 맞고 나가서.
오케이! 잘해, 잘해, 잘해. 힘 조절 되게 잘해야 돼. 오케이.
이건 뭐지?
우리 점, 우리 점.
맞고!
안 맞았어!
맞고!
이거 안 맞았어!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맞았다고 이거 릴레이 해봐요. 이거 맞았다니까요? 맞잖아! 제발 튕겨 나가라. 오케이. 오케이!
우리 이 점만 얻으면 돼. 파이팅.
방심할 때, 방심할 때.
아, 나 하지 마.
넘어가, 넘어가라, 넘어가라.
아!
일 점, 일 점! 이럴 때일수록 더 신중하게. 아, 좋아. 제가 하면은 눈소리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저는 여기 있겠습니다. 이건 아니고?
와, 결승전 마지막 판!
와, 쫄깃하다, 쫄깃해.
야, 이거 판, 야, 이거 판 뒤집어 놓을 수 있어.
막판! 아, 제발! 동우야! 동우야! 아!
잠깐만.
동우야!
하느님, 제발! 야, 제발!
세게 쳐, 언니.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언니, 이렇게 쳐.
야, 지지 않으려고 하는 의지가 딱 보이는구만.
내려주는 거. 한 번 하면 우리 팀으로 넘어온다. 오케이. 동우야! 동우야!
오!
오!
제발!
제발! 사장님! 사장님! 오케이. 오. 오.
넘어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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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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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대사!
쌤 떡볶이 사줄게. 맛있는 거.
그건 정정당당하지 않아.
주세요. 상처받았어. 마음의 상처. 쌤이 미안해.
이거 막판, 이거 막판, 진짜 막판.
마음이 미안해. 그냥 아니야, 이건 그냥 장, 연습 막판. 연습 막판.
연습, 연습.
이거 막판.
이거 봐.
아, 이제 나, 나 해볼래, 나 해볼래.
결국에 어차피 이겼어.
와, 나 진짜 깜짝 속았다.
어, 깜빡 속았지. 이제 봐서.
내가 본 그분은 뭐지, 그러면? 남자였는데?
맞아, 나도 아까 밖에 봤거든?
남자분이 누가 있었어?
볼이 좀 이렇게 있는 분.
아까 남자분 한 분
저.
어떤 분일까?
봤는데?
어, 나 진짜, 나 그럼 누구 본 거지?